근데 오늘은 생물책에 있는 디엔에이가 아니라 성경의 디엔에이에 대해서 우리 한번 공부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네. 아니.
아, 디엔에이는 유전 정보가 담겨져 있는 그릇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음.
성경의 디엔에이는 이런 특성을 가져야 되겠죠.
음.
그것이 성경 전체를 설명해야 돼요.
음.
근데 그것만 갖고는 안 돼요. 그것이 진짜 디엔에이가 되려면 부분에 가서도 그게 있어야 돼요.
네. 음, 네.
마태복음도 설명이 돼야 돼요.
음.
마가복음도 설명돼야 되고, 그리고 창세기도 설명돼야 되고, 요한계시록도 설명돼야 돼요.
음.
그러면 그것은 성경 전체를 얘기하는 증거가 돼요. 그래서 제가 지금부터 성경에서 디엔에이를 한번 뽑아볼게요.
음. 와.
그리고 성경의 핵심 정보 디엔에이는 성경의 어느 곳에 찾아봐도 어떤 것이, 어떤 것이죠?
동일한 거.
동일해야 돼요. 만약에 여기서는 이렇게 얘기했는데 다른 데 가서는 저렇게 얘기했으면 그건 디엔에이가 될 수 없고 그건 진리가 될 수가 없어요.
음.
그리고 성경 전체를 통해서도 어떻게 해야 돼요?
일치해야 돼.
동일하게 일치가 돼야 돼요. 그런 말씀의 내용은 무엇일까를 찾아봤어요.
네.
물론 이 말씀은 저 혼자 뭐 제가 연구한 것이 아니에요. 수많은 이 기독교의 역사를 통해서 수많은 사람들이 이야기한 것들을 제가 한번 정리해 봤어요.
음. 네.
어, 하나님의 창조, 하나님의 창조는 하나님이 이 세상을 만드셨다는 것도 있고 바로 예수님을 작정하셨다는 아주 놀라운 두 가지 사건이 들어있습니다.
네.
그래서 마태, 마가, 누가, 요한, 사도 행전, 로마서, 고린도, 전서, 후서 가면서 요한계시록까지 이것이 빠져 있는 것은 없어요.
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성경을 볼 때 이것을 볼 수 있는 눈이 있어야 된다는 것이에요. 자, 그러면은 하나님의 창조만 있는가? 아니에요. 예수님의 순종도 있는 것이죠. 예수님의 순종이라는 것은 예수님이 이 땅에 와서 하나님의 그 십자가와 부활의 삶을 시작하고 그것을 행하시는 것이에요. 이 성경 전체를 통해서 예수님의 이야기가 끊임없이 나오고 있는데 우리가 예수님을 보고자 하는 눈이 없으면 이걸 못 본다는 것이에요.
네.
그래서 여러분들이 성경을 볼 때는 바로 이 디엔에이를 보려는 그런 마음가짐을 가지고 성경을 보는 것과 그렇지 않은 것은 큰 차이가 나죠.
네.
세 번째는 성령님의 이끄심이죠. 우리 성령님이 하시는 사역을 보시면, 어, 지난번에 우리 기억나시나요? 우리가 말씀도 누가 하게 해주세요? 성령님이 하게 해주시고, 그 다음에 기도도 누가 하게 해주세요?
성령님께서. 성령님.
성령님이 하게 해주시고, 또 함께 계시면서 한 그 사역들이 쭉 나오죠.